안녕하세요, 에켜입니다. 오늘은 신규 기공사 유저들을 위해 추천 스킬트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간단하게 스킬들의 활용법과 추천 스킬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킬에 앞서 간단하게 특성과 콤보 알려드리겠습니다. 특성은 목걸이에서만 치명을 가져옵니다. 기본 콤보는 아덴, 자공증, 딜스킬 순서입니다. 자공증은 중첩 안되니 주의하세요. 선택 스킬 일 번 무궁탄입니다. 홀딩이 불편하지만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고 쿨마다 눌러준다면 디피에스 최상위권 스킬입니다. 하지만 쿨마다 눌러주기가 힘듭니다. 필수 스킬 일 번 파쇄장입니다. 공격 준비를 채용하지만 내방 빠진 채용 시 파티 버프를 위해 투지 강화를 들어줍니다. 파쇄장 이후 스페이스로 후디를 없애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동기 말고 자공증 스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택 스킬 이 번 회선격추입니다. 기공사의 카운터 스킬로 딜용으로는 비추입니다. 선택 스킬 삼 번 병력장입니다. 병력장도 카운터 스킬로 준수한 딜, 딜과 카운터 모두 가져가고 싶을 때 채용합니다. 선택 스킬 사 번 열애신장입니다. 간결한 모션으로 콤보 넣기 쉽고 딜도 준수하지만 랜덤성이 강해 선택 스킬로 넣었습니다. 필수 스킬 이 번 순보입니다. 기공사를 안하는 사람도 알 정도로 좋은 이동기이며 기공사의 자공증 스킬입니다. 선택 스킬 오 번 번천장입니다. 간결한 모션과 적당한 딜로 시즌투 초에 많이 채용되었지만 지금은 여러 단점들로 잘 채용하지는 않습니다. 선택 스킬 육 번 풍래일광포입니다. 경면이 없는 차징기로 스트레스 받지만 매우 긴 사정거리와 강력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필수 스킬 삼 번 낙영장입니다. 간결한 모션과 강력한 딜로 필수 채용하는 스킬입니다. 필수 스킬 사 번 기공장입니다. 높은 디피에스를 가지고 있어 필수 채용합니다. 세 발을 다 맞춰야 하지만 판정이 나쁘진 않습니다. 선택 스킬 칠 번 선물찍기입니다. 기공사에겐 단비 같은 경직 면역과 준수한 데미지로 하던 스킬이라는 오명을 벗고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필수 스킬 오 번 난화격입니다. 기공사의 가장 센 주력기입니다. 한동안 경직 면역이 없어 힘들어하는 기공사 유저들이 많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주력기이니 꼭 찍어줍시다. 그냥 소개해보는 스킬 섬열파입니다. 사실 기공사 스킬 중에 가장 센 주력기입니다. 어떻게든 써보려다가 시전시간 때문에 버림받게 되었습니다. 필수 스킬 육 번 내공방출입니다. 자buff와 정화 and 데미지 감소, 그리고 파티 버프를 모두 가지고 있는 스킬로 상황에 맞게 라인 코드를 찍어줍니다. 각성기 일 번 천하성대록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원기옥 맞습니다. 각성기 이 번 극상마성광입니다. 소위 에네르기파라고 불리는 그 스킬입니다. 딜 너프로 인해서 딜용으로 쓰기보다는 여러가지 util적인 장점으로 채용합니다. 부디 영상이 기공사 여러분들과 기공사를 선택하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